물을 뿌리고.
앰플을 뿌리고 문지르니까 입자가 생겼잖아요.
네.
여기다가 제가 제조한 이 아토피 제품을 뿌리고 문지르면 있잖아요. 이 샴푸 입자에 한 80배 정도 입자가 가늘게 생겨요.
네.
그래서 표피층, 이 각질을 있잖아요. 각질을 뚫고 들어가서 옛날에 있었던 모공 자리를 형성을 시키는 원리예요. 그러거나 형성을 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마사지를 해서 뿌리를 재생시키는 원리예요, 제가. 그래서 이 마사지가 중요해요. 가까이 계시면 마사지 받으셨으면 지금 난 거 있잖아요. 더 이상 났을 거예요. 더 이상 마사지 받으셨으면. 앰플만 가지고도 입자가 가늘게 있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표가 나게 이렇게. 이게 이렇게 표가 난 게 약간씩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. 지금 여기가 이렇게 이쪽으로 파고 들어가요.
육안으로 보면 진짜 많이 나는데 이거 핸드폰으로 하니까 별로 표가 안 나.
그렇죠.
육안으로 하면 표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.
색으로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새로 나는 사람들이. 영양분이 부족해서. 그랬을 때는 염색을 한번 해주면 효과가 좀 더 좋고.